저는 저희 과를 별이라고 이렇게 정해서 왔습니다.
어, 왜 별?
왜냐면 저희는 <laughs> 스타기 때문이죠.
와.
자, 박수.
와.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패션 스타일 디자인학과 김민용이라고 합니다.
와.
저는 실용음악과 강민경이라고 합니다.
와. 저는 시각디자인과 유아현입니다. <laughs>
화훼 플로리스트과 최준영입니다.
저는 실내건축 디자인과 구자민입니다.
자신의 학과를 한 단어로 정의한다면?
어, 저는 질문이라고 정했어요. 저희가 디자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패션 관련된 업종에 대해서 배우는데, 그래서 이제 내가 디자인이 별로 하고 싶지가 않다? 어, 그럼 브이엠디는 어때? 샵마스터는 어때? 어, 계속해서 저희에게 질문을 던져주는 과라고 생각을 해서 질문이라고 정했습니다.
저는 저희 과를 별이라고 이렇게 정해서 왔습니다.
어, 왜 별?
왜냐면 저희는 <laughs> 스타기 때문이죠.
와.
자, 박수.
와. 저희 과는 비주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교수님들만 봐도 좀 포스가 좀 엄청나시거든요. 뭔가 봐도 뭔가 좀 쪼라 좀 드는 좀 <laughs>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비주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희 과는 꽃을 많이 다루다 보니까 낭만이라고 정하고 왔습니다. 사람들이 꽃을 다 예뻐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저희 학과를 보면 와, 낭만 있는 학과다 이 생각이 들 것 같아서 낭만이라고 정했습니다.
저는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수님들께서 항상 열정만 갖고 오라고 하셨거든요. 열정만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열정이라 생각했습니다. <laughs>
본인이 생각하는 학과의 장점.
교수님들과의 일 대일 코칭이 가능하다는 점? 제가 약간 이해하는 속도가 많이 느린데 그럴 때마다 교수님께 약간 여쭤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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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약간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이어서 가능한 것 같습니다.
되게 물어보기에 부담 없는 교수님이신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매주 다른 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수업마다 컨셉도 다르고 제가 저번 주에는 꽃다발 만들고 저저번 주에는 부케도 만들고 저희가 또 따로 공간 장식이라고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파티룸 같은 데에다가 샹들리에라고 치면은 샹들리에다가 꽃을 매달아서 좀 정글 느낌으로 나게 한다거나 여러 가지 컨셉으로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과는 기본적으로 투디랑 로고랑 그리고 광고를 이렇게 배우는데 일단 자랑할 점은 저희가 영상이 좀 특화돼 있어가지고 실무 영상도 찍고 뭔가 영화나 다큐 같은 거 배우를 섭외해서 찍어가지고 큰 장점이라 생각하고 또 공모전도 정말 많이 수상할 수 있는데 저희가 조금 특출나게 얘기를 하자면 한 명당 이십 개 정도는 기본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과는 자주 하는 게 무대 쓴 경험들이랑 저작권 이렇게 해가지고 곡 발매 이런 식으로 이제 있는
음.
재밌는 곳입니다.
네.
무대에 서면은 다들 긴장하잖아요. 긴장 푸는 방법이 혹시 어떻게?
음.
저 지금도 긴장돼가지고.
일단 제 레슨 선생님도 그러셨고 자기 자신을 믿어라.
오, 너무 멋있는 말이다.
자기 자신을 믿어라.
어, 멋있다.
어차피 제가 준비한 것도 있을 거고 계속 생각을 해가면 계속 그거에 부담이 돼서 실수를 할 거다.
음.
그냥 자기가 편한 대로 너가 할 수 있는 대로 그렇게 자신을 믿어라.
와.
그런 마인드를 주셨어요.
저희 과 장점은 자격증 취득할 수 있는 게 좀 많은 편인 것 같아요. 샵마스터라든지 브이엠디라든지 뭐 스타일리스트라든지 그런 거랑 이제 컴퓨터에서 포토샵, 일러스트 이런 것까지 다 배울 수 있고 자격증 따기도 굉장히 쉬워요. 교수님이 다 일일이 다 설명을 해주셔서. 그리고 야간 작업이 많아서 저희 과 사람들끼리는 거의 웬만하면 다 친해요. 미친놈들 마냥 막, 막 작업하다가 막 힘들다고 막 복도에서 숨바꼭질하고. <laughs> 네, 그래서 과 사람들이랑 다 같이 친하다? 엄청 친하다? 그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우리 학과에 입학하면 누릴 수 있는 것은?
저희 학과는 엠티가 가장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가 어, 시각 디자인이랑 그다음에 실내 건축 디자인, 패션 디자인 이렇게 세 개 학과가 같이 엠티를 가거든요. 이번 연도도 같이 갔다 왔었는데 재밌더라고요.
재밌었습니다.
맞아요.
음.
그러면 아이는 살아남기 힘들겠네요.
살아남기 힘들죠.
저희 과는 꽃 자격증만 딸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그 조경 쪽, 그 정원 시공 같은 것도 딸 수 있고요. 컬러리스트라고 색깔 관련한 자격증도 딸 수 있고, 그리고 저희 교수님이 독일 유학 비슷한 거를 보내주시는데 거기 가서 독일 플로리스트 마이스터 자격증을 딸 수 있습니다. 독일 여행 갔다 오는 겸 자격증 겸, 네, 그런 느낌.
너무 좋겠다. 우와. 저희는 좀 자격증이 기본적으로 일러스트, 포토샵, 아동미술 지도사 자격증, 캘리그라피 일 급 자격증 이렇게 네 개 정도는 취득을 하는 것 같고, 제가 공모전에 좀 수상한 거를 가지고 왔는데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또 따서 이렇게 있는 자격증이고요. 이렇게 해서 총 스물다섯 개를 취득을 했습니다. 네, 정말 조, 좋습니다. <laughs>
제일 어려웠던 게 뭐예요? 따기 제일 어려웠던 자격증.
따기 제일 어려웠던 자격증이요? 근데 제가 음...
다 쉬웠다?
아쉬웠다?
네, 전 다 쉬웠습니다.
저희는 따로 이제 저희는 자격증이 없어서 일, 이 학년들과 이제 복학생들 이런 사람들이 아주 화목해 엄청. 이제 위 서로 존중을 해주면서 이제 다 같이 합주를 하고 다 같이 이제 모여서 동아리도 하고, 또 동아리가 블랙 가스펠이라고 가스펠 하는 흑인 소울, 흑인 소울을 하는 동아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졸업하신 조교님들과 함께 빵빵한 사운드로 이렇게 같이 공연을 앞두고 있는.
아, 너무 즐겁겠다.
멋있다.
이번에 백석제 보러 오세요.
어, 저희 과는 일단 과에서 따도록 도와주는 자격증은 샵마스터, 브이엠디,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이렇게 세 개는 확실하게 따야 되고요. 다른 부가적인 걸로는 이제 수업 시간 일 학년 때부터 포토샵도 배우고 일러스트도 배우고 또 패턴 만들 때 쓰는 에스피디라고 있는데 그것도 이 학년 때 배워서 그냥 그 수업만 잘 들으면 바로 자격증 신청해서 시험만 보고 바로 딸 수 있는 그런 것처럼 되게 자격증 따기가 되게 좋아요.
신입생에게 이제 한마디 하기 전에 우리 핸드폰으로 이렇게 과에서 얘기해봤잖아요. 우리 남학생, 우리 화훼플로리스트 학과가 일 등이었거든요.
오.
자, 끼워주세요. 말이 좀, 마음이 좀 달라졌을 거예요. 끼워주세요. 지금 문자로 대학을 해보니 정말 최고의 학과는 이 학과다.
와.
정말, 정말 최고의. 내가 느끼기에 정말 최고의 학과 얘기해보니 이과였다. 한번 저한테 문자로 하나씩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내주세요. 어, 진짜 박빙의 승부였습니다. 우리 <laughs> 박빙의 승부 속에서 우리 플로리스트 학과 친구에게 한 번 더 박수를.
와.
왜 뽑았는지.
어, 아까 한마디로 정하면 낭만이라고 하셨는데 딱 그런 거 맞는 것 같아요. 꽃을 다루는 거, 또 꽃을 이용해서 공간을 꾸미는 거 같은 게 되게 낭만 있고 멋있어가지고 뽑게 되었습니다.
자,
저는 초반에는 시각 디자인 네, 네 뽑았다가 이제 플로리스트
저, 네. 네.
아,
안 돼요.
<laughs> 실습 얘기도 듣고 이제 막 오 멋있다 좋더라고요.
기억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처음에는 플로리스트과 뽑았는데 두 번째는 실건축을 뽑게 됐는데 실건축 들어보니까 뭔가 같은 디자인인데 건축을 하거나 좀 투디라는 그 목적이 너무 다른 것 같아서 들어보니까 관심이 가기도 해서 뽑았습니다.
어, 전과 하실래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 저희 과가 마음에 듭니다.
저는 처음에는 저희 거 뽑았습니다. 그 안 뽑힐까 봐 뽑았는데 <laughs> 아 진짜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laughs> 마지막에는 실용음악과 뽑았습니다. 예전에 음악을 하기도 했었고 다 같이 어우러져서 밴드 느낌으로 하는 게 되게 멋있으니까 실용음악과를 골랐습니다.
음.
같이 듀엣?
아,
이렇게.
저는 처음에 플로리스트를 뽑았었다가 패션을 <laughs> 뽑았어요.
음.
자격증도 되게 많이 따시고 약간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면 약간 기분이 있잖아요.
음.
<laughs> 제가 집에서도 자격증이 있으면 너무 행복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혹시 남자분 저 뽑으셨나요, 마지막에? 그럼 전혀 박빙이 아니었던...
아, 박빙이었던 걸 할 거고요.
아,
<laughs> 어, 마지막으로 우리 신입생 분들에게 이제 한마디.
꽃을 정말 좋아한다면 정말 무조건 와야 할 학과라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힘이 들지만 그만큼 성취감도 있고 낭만도 챙길 수 있는 학과입니다. 화훼플로리스트과 화이팅!
와우!
저희 과는 교수님들도 다 친절하시고 그다음에 과 분위기도 굉장히 많이 좋은 편이어가지고 자기가 약간 씨엔엘 인테리어나 가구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적극 추천합니다.
와!
저희 과는 패션에 관심이 가고 있다던가 아니면 내가 패션에 관심이 있다, 이미 있다 한다면 와야 하는 그런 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디자인이 아니더라도 패션과 관련된 거의 대부분의 직종들을 다 배우고 경험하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과여서 패션 디자인과로 한번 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와!
저희 실용음악과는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자들이라면 다 올 수 있다고 생각하며 이제 실용음악과로 올 수 있습니다. 너도 할 수 있어!
와! 저희 과는 입시를 하, 하든 하지 않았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오셔도 되고 와서 정말 좋은 교수님들과 함께 할 수 있고 정말 좋습니다. 꼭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백석문화대학교 시각디자인과로 오세요.